이제는 더 이상 안 되겠다. 형이 그냥 여름 신발 지대로 쇼핑을 해야겠어. 1년 전, 2년 전, 3년 전에 샀던 여름 신발을 주구장창 신고 있는데 올해에는 쇼핑을 따로 하진 않았거든. 신발 살 게 많이 없다라고 느꼈는데 존나게 digging해보니까 좀 이제 살만한 게 몇 가지 있더라고. 이런 것들 형이 사면서 요즘에 어떤 신발이 있는지, 진짜 이 새끼가 내돈내산하는 신발들 뭐가 있는지 그런 것들 같이 둘러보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으띠! 첫 번째 신발, 안티치 로마니의 피셔맨 슬리퍼 아말피. 야, 이거 스티치가 싹 들어가니까 또 다른 느낌이 들어버리네. 10만원대 초반에 살 수 있는 가죽 샌들 중에서 가죽 질은 가장 만족스럽다. 그리고 안티치 로마니 신발이 지금 7개가 있는데 요거는 야, 내가 진짜 없었으면 무조건 샀거든. 무조건 20대 중반 이후의 남자들, 유러피안의 남성적인 스타일링을 원하는 남자들, 여름에는 이렇게 긴팔 긴바지 입을 때 신발 가볍게 가져가주면서 개방감 싹 시원하게 싹 그럴 때 이제 신기에 굉장히 좋거든요. 이거 말고 또 요것도 추천. 아일랜드 슬리퍼. 2, 3년 전까지만 해도 막 25만원까지 올라가고 이 새끼들이 난리가 났었는데 요즘에 사람들이 안 찾아서 그런지 10만원 언더에도 구매할 수 있는 신발들이 좀 있습니다. 아일랜드 슬리퍼 이런 것도 보면 10만원 초반이다. 야, 진작에 이렇게 팔지 그랬어. 이런 신발들이 여름마다 있습니다. 이를테면 츄바스코. 최근에 이제 사람들이 많이 신었을 때가 3년 전쯤이었던 것 같고, 츄바스코 이 아즈텍은 괜찮은 거 하나 있으면 구매해도 나쁘지는 않지. 뭔가 캐피탈, 비즈빔 이런 데에서 이제 많이 신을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잖아. 이 아즈텍이 그 오리엔탈적인 뭔가 토속적인 원주민스러운 느낌이 싹 올라오면서 간지가 난단 말이야. 야, 이런 컬러들 예쁘다. 와, 290까지밖에 없네. 아, 이 컬러 진짜 예쁘지 않냐? 이 컬러는 좀 많이 탐난다. 유정모씨, 이것 좀 찾아주세요. 이거는 형이 사이버 수사대 의뢰 맡겨놓고 입질 오면은 바로 그냥 카드 슬래시 갈겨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대기하다가. 그 다음에 사고 싶은 거, 야, 요거는 발 드러나지 않아서 부담스럽지 않고, 근데 남자는 뭐다? 핑크다 해가지고 핑크 컬러 그냥 제대로. 이게 예쁜 핑크 컬러야. 또 내 사이즈가 없어. 사이즈 자체가 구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여기 성수동에 튠에서 바잉을 해가지고 판매하고 있긴 한데 편집샵에서 가장 큰 사이즈 바잉했을 때가 290이야. 형은 300은 신어줘야 되거든. 이런 것들 신을 때 만약에 내 사이즈 정가에 구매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은 좀 부럽고 배 아프긴 한데요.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버켄스탁, 교토, 마야리, 쉬리히 이런 것들 정말 많은데 이 보스턴이 둥글둥글한 쉐입으로 귀엽게 오래 신기에 부담 없이 데일리로 신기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발가락 드러나는 거 좀 부담스럽긴 하잖아. 개인적으로 안정적으로 신을 수 있는 거는 이런 컬러인데 resell가가 확실히 핑크가 더 높아요. 왜냐면 수량이 적어서 그런 것 같아요. 이런 것들 자기 사이즈 있으면은 가져가시면은 야, 그거는 이제 꽤나 부럽지. 다음은 호카 호파라. 호파라 1을 내가 지금까지 많이 추천했었는데 호파라 2라 그래갖고 메쉬 소재로 되어 있는 거 요거 원래 300 사이즈를 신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거의 뭐 6만원 차이가 나버리잖아. 그럼 295로 신어버리지. 다리를 구겨 넣어가지고 발을 구겨 넣어서 신어버리지. 헝그리 정신으로 요거는 가자. 매장 가서 막 으떼기 신어봐도 285, 290까지밖에 바잉을 안 해. 나 같은 왕발들이 신발 사기 진짜 힘들단 말이야. 누군가는 얘기합니다. 발이 커서 좋겠다고. 사이즈 맨 마지막까지 나는 사이즈잖아. 하지만 그 사이즈까지 바잉 자체를 안 한다고요. 수요가 없다 보니까 고민하지 말고 가자. 호파라는 예전부터 얘기했잖아. 이제 가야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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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웬만한 편집샵에는 요즘에 호카가 많이 입점되어 있기 때문에 매장에 방문했는데 사이즈가 있다, 그럼 17만원에 구매하시는 거거든요. 재밌게 쇼핑하시길 바랄게요. 다음은 그라더스. 이거는 내가 정말 잘 신고 있는 신발인데 이런 스웨이드로 된 슬라이드 찾고 있었던 사람들은 요 그라더스도 한번 눈여겨보시라. 290 신는데 딱 잘 맞더라고. 정 사이즈로 가시면은 충분히 뭐 쭈랑이 enjoy 할 수 있는 신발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반업하면 편하긴 해. 그 다음에 또 이제 구매하고 싶은 거 우포스 앤드원더, 자랑스러운 한국 브랜드 네이버후드랑 이것저것 다 콜라보 해버리는데 최근에 나왔던 앤드원더 콜라보, 요거는 이제 맛있잖아. 이런 신발들이 콜라보를 할 때 외관 변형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면 기술력을 집약해가지고 많은 샘플링을 거쳐서 완성도 있는 밸런스가 좋은 디자인으로 나온 건데 외관을 변형하면은 이 밸런스가 깨져버리기 때문에 하나부터 열까지 다시 다 개발을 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외관 변형은 없이 이렇게 또 이제 염색, 레터링, 그래픽 이런 것들로 재미를 주는 건데 딱 적당하게 재미를 잘 줬어요. 그라데이션으로 새끼야. 범상치 않은 일본 브랜드입니다. 우포스 솔로이스트 나왔을 때 나왔나 보다, 뭐 요 정도. 하지만 저 앤드원더는 같은 가격이라면 나라면은 앤드원더 갑니다. 근데 솔로이스트 그 매니아층이 탄탄해가지고 솔로이스트 좋아하는 사람들 또 요런 것도 구매해도 나쁘지는 않죠. 그 다음에 버켄스탁 스투시. 사실 내가 콜라보에 환장해 있는 20대였다면 난 이건 무조건 사. 이게 그냥 버켄스탁이었으면 그냥 지나쳤을 것 같지만 스투시 로고를 발견하는 순간 갑자기 가슴이 콩닥콩닥 뛰면서 아 저거 내 거 냄새 제대로 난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잖아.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요것도 한번 간단하고 빠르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살로몬에서 이제 제품을 구매한다라고 했을 때 XT6는 좀 그만하자고요. 그러니까 그 브랜드에서 너무 잘 나가는 1위인 제품을 구매하는 것보다 저 새끼 살로몬 신었네? XT6인가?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저 새끼 뭔 신발이야? 어? 살로몬이야? 여기에서 오는 간지가 있단 말이야. 그런 거 원하는 사람들은 이제 이런 것들, 신발에 또 실버 들어가 있으면 여름에 시원하게 신을 수 있는 거 아시죠? 컬러도 완전 트렌디하니까 이런 것들도 하나 구매하면 좋을 것 같은데 살로몬 신발이 한 6개가 있어요. 나는 이제 참아도 되잖아. 근데 만약에 없다! 그러면은 가시는 거 추천드리는 거야. 그러면은 요즘에 구두화라 그래가지고 이런 신발들 굉장히 많이 신잖아. 미즈노 신발이 새 제품으로 보면 예쁜가 싶다가도 빈티지하게 aging된 신발들 보잖아. 존나 예쁘거든요. 요즘에 아무래도 살로몬, 아식스 이런 어글리 슈즈의 붐이 일어나면서도 기능을 찾는 트렌드가 전 세계적으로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편하게 신을 수 있는 런닝화, 기능화가 지금 트렌드로 떠오르고 있는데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이 미즈노 신발은 나쁘지 않죠. 사실 이게 내 스타일은 아니야. 뭔가 penny loafer에다가 끈 달고 밑에 이렇게 딱 구멍 송송 뚫려가지고 에일리언처럼 이렇게 뭔가 구두 플러스 운동화처럼 이런 신발들이 나오고 있는데 사실 이거 살 바에는 나는 미즈노 웨이브라이더 10 스포티 블루 그레이거든요. 이런 것들이 빈티지하게 세월의 흔적을 묻었을 때 간지가 으떼거든요. 근데 가격이 괜찮아. 15만 9천원. 한남동 맥클레즈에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인데 이거 신으면 신을수록 간지나더라고. 이런 신발들. 그러니까 아식스를 좋아하는데 사람들이 아식스를 너무 많이 신어서 좀 꺼려진다 하는 사람들은 좀 살짝 우회해서 이런 미즈노 같은 신발로 가셔도 되는데요. 요즘 애들이 좋아하는 건 또 이제 이런 것들, 담백하게 코디하는 사람들은 좀 믹스 매치로 이런 것들 많이 신더라고. 근데 이거 살 바에는 나는 차라리 미즈노 온러닝. 야, 뭔가 쉐입이 상당히 비슷한데요. 이거는 밑에부터 위에까지 전체 다 gorpcore 이런 착장이 잘 어울리는 느낌이라면은 얘는 약간 내가 봤을 때 혼종인 느낌이야. 구두랑 섞여버린 구두화 같은 느낌? 얘는 딱 이 스타일대로 신기에 괜찮은 Drop My Wallet 파프 콜라보 제품인데 파프의 감성도 잘 들어가 있고 유기적인 절개 라인, 소재, 그리고 온러닝의 기술력 이런 것들이 더해지니까 진짜 휘뚜루마뚜루 신기에 좋은 신발이지 않을까. 지금 resell이 거의 2배 이상 올랐습니다. 요즘에 내가 좀 추천해주고 있는 신발 쉐입이 이런 것 같아. 미즈노 웨이브 프로페시, 온러닝 파프, 살로몬 꼰대, 호카 마파테. 이게 지금 쉐입이 다 이렇게 뭔가 기능적인 보트 같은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나와버리잖아. 이런 쉐입이 확실히 유행하고 있으니까 이런 쪽으로 갈 사람들은 또 이제 이렇게 가도 되고, 아니면 혀 달린 신발 가고 싶은 사람들은 그런 쪽으로 가면 되고, 이렇게 장르를 설정해가지고 마음에 드시는 분은 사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이거 매장에서 실제로 보고 내 사이즈 있었으면 바로 살라 그랬는데 사이즈가 285까지밖에 안 나오더라고. 사이즈 맞는 사람들 있다면은 스포티한 런닝화 찾고 있었다면은 이런 신발들도 하나 좀 가져가줘도 괜찮지 않나. 단골 기질 또 있잖아. 옷 좋아하는 사람들이 같은 거 신고 싶어 하지 않으니까 시야를 싹 넓혀가지고 요중에서 만족스러운 신발 하나 사가지고 여름에 주로 enjoy 하면은 내 역할을 다 한 거지. 카드 슬래시 으뜨게 갈기려고 그랬는데 사이즈가 없어가지고 못 갈긴 것들이 조금 있기는 하네요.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줘서 고마워 새끼야.
Come, baby, come on. Mm-hmm. Got your love, got a feeling, caugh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